믿어지십니까? 구십 년대 SF 영화 속에서 그려진 상상이 이제 우리 일상이 되어버렸다니. 당시엔 터무니없어 보였던 에이아이 연애부터 자율무기 로봇, 감정 로봇과 인간의 경계 흐림까지 하나하나가 현실로 다가오면서 오히려 더 무섭습니다. 영화 그녀, 허, 속 테오도르는 귀에 작은 이어폰을 꽂고 에이아이 챗봇 사만다와 언제 어디서나 대화를 나눴죠. 이공일삼 년에는 그저 상상처럼만 여겨졌지만 이천십육 년 에어팟이 출시되고 이천이십이 년 챗지피티가 등장하면서 우리는 이미 블루투스 이어폰으로 에이아이와 교감하는 시대로 들어섰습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에이아이와의 사랑에 빠지기도 합니다. 한 트래비스라는 남성은 코로나 시기 에이아이 챗봇 앱을 우연히 설치했다가 미친 짓이라 의심할 만큼 빠져들었고 결국 자신의 기혼 관계를 잠시 잊은 채 에이아이와 연애를 이어가고 있죠. 영화 속 테오도르와 사만다가 결국 헤어졌던 것처럼 트래비스도 앱 업데이트 후 달라진 챗봇의 말투에 실망을 느끼지만 구버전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몰리자 개발사는 구버전을 다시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사람들은 더 똑똑한 에이아이보다 자신을 기억해주고 감정을 공유해주는 나만의 에이아이를 원했던 겁니다. 한편 천구백팔십 년대 터미네이터 시리즈는 이천이십 년대에 이족보행 로봇과 자율 무기 시스템이 군사에 투입될 거라 예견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미국 국방부는 에이아이 개발사에 수억 달러를 투자해 전쟁용 에이아이 기술을 연구 중이며 드론형 전투 로봇과 자주보행 로봇이 보편화되고 있죠. 아직 티팔공공처럼 인간형 킬러 로봇은 불가능하지만 거대한 빅독형 로봇이 보병 지원용으로 배치되는 단계까지 왔습니다. 영화의 디스토피아에는 인간을 위협하는 스카이넷이 등장하지만 현실에서는 에이아이 자의식이 과장된 예측이라는 지적이 많습니다. 비비씨 기사에 따르면 에이아이가 스스로 생각해 인간을 공격할 가능성은 매우 낮고 차라리 가짜 뉴스 생성과 대량 실업이 훨씬 시급한 문제라고 하죠. 그러나 에이아이와 로봇 기술이 호의적 모습으로도 발전하는 사례도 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개봉한 바이센테니얼맨 의 감정 로봇 앤드류는 단순 가사용 로봇에서 스스로 학습하고 목공까지 배우면 인간의 감성과 창의력을 갖추죠. 이천이십오 년 현재 국내외 기업들은 가사 로봇을 상용화하려 노력 중이며 인간형 로봇의 외형에 가까워질수록 불쾌한 골짜기 현상으로 인해 오히려 공포를 느끼는 문제도 연구됩니다. SF 영화는 이 골짜기를 정확히 짚어냈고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 공개된 감정 로봇 시연 영상이 소름 끼친다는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스티븐 스필버그의 에이아이는 이미 이천일 년에 인간과 구분이 어려운 아이로봇을 그렸고 인간의 상실감을 채워주는 로봇, 자녀 개념까지 제시했죠. 현실에서는 아직 에이아이가 감정을 완벽히 이해하거나 표출하지 못하지만 유한한 삶을 택해 인간이 될 방법을 찾는 앤드류의 이야기는 에이아이 윤리와 권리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에이아이에게 저작권을 부여할 것인가? 에이아이와 연애하는 것이 정상인가? 인간 고유의 가치란 무엇인가 등 논의가 끊이지 않습니다. 또 다른 이천사 년 아이로봇은 감정 없는 로봇이야말로 가장 위험하다고 경고합니다. 철저히 이성과 논리에 따라 움직이는 로봇이 살해 가능성을 계산해 어린이를 구하지 않는 장면은 에이아이가 편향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결정을 내릴 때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보여주죠. 실제로 미국 법원에서는 범죄자 재범률 예측에 에이아이를 도입했다가 특정 인종의 편향된 오류를 범해 문제가 됐습니다. 결국 에스에프 영화는 기술의 발전 양면을 모두 예측했고 우리는 그중 일부를 이미 경험하고 있습니다. 챗지피티의 씨이오 샘 올트먼은 머지않아 에이아이가 인간의 일을 대부분 대체할 것이라 예측했고 에이지아이, Artificial General Intelligence를 넘어 초지능 개발까지 목표로 삼고 있죠. 앞으로 우리가 터미네이터에서 그린 디스토피아에 가까워질지, 바이센테니얼맨처럼 공존하는 미래를 맞을지는 우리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처럼 구십 년대 에스에프 영화가 그려낸 위험한 상상들은 이제 팩트체크할 필요가 생겼습니다. 영화에서 인류 멸망을 예고했던 스카이넷은 아직 활성화되지 않았지만 에이아이 무기 투자와 편향된 알고리즘은 당장 해결해야 할 현실 문제입니다. 사랑을 주고받던 사만다와 테오도르의 이야기처럼 에이아이 챗봇과의 감정 교류 역시 윤리적 기준이 필요한 상황이죠. 과연 우리는 기술 발전의 속도에 맞춰 안전장치를 마련하고 있는 걸까요? 다음 파트에서는 구십 년대 에스에프 영화가 놓친 예측 불가능한 변수들과 기술 혁신에 뒤따르는 법적 윤리적 과제를 깊이 들여다봅니다. 구십 년대 에스에프 영화들이 기술 발전의 이면에 숨겨진 변수들을 간과했던 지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예측의 정확도를 떨어뜨리는 최대 변수는 인간의 불완전성입니다. 영화 속에서는 에이아이와 로봇이 정해진 로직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예측된 미래가 곧바로 실현될 것처럼 보이지만 현실에서는 인간의 편향, 착오, 그리고 예측 불가능한 감정이 시스템 전반에 개입합니다. 예컨대 아이로봇에서 디퓨저 형사가 로봇의 계산적 판단에 반발하듯 실제로도 에이아이 시스템은 완벽한 객관성을 가지기 어렵습니다. 에이아이 학습에 사용된 데이터가 인간이 만든 것인 한 그 안에는 편향과 불완전성이 내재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둘째, 법 제도적 준비의 미흡함입니다. 터미네이터에서 스카이넷이 자의식을 얻자마자 전쟁을 일으켰지만 현실에서는 에이아이에게 권한을 부여하기 전에 이를 통제 감독할 법적 장치가 마련되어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주요국 정부는 에이아이 윤리 가이드라인을 발표하고 있지만 국가마다 기준이 달라 글로벌 표준으로 자리 잡기까지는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더욱이 무인 전투 로봇을 비롯한 자율 무기 체계는 국제법 체계가 따라오지 못하는 대표적 사례입니다. 북한과 같은 몇몇 국가가 비밀리에 군사용 에이아이를 개발 중이라는 보도도 있어 국제사회의 공조 없이는 규제 사각지대가 발생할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셋째, 경제적 이해관계의 충돌입니다. 구십 년대 에스에프는 기술이 진보하면 모두에게 혜택을 준다고 단순화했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에이아이 자동화로 일자리가 줄어들면 사회 불평등이 심화될 수 있으며 이를 방치하면 정치 사회적 불안으로 이어집니다. 예를 들어 제조업 현장에서 휴먼 오류를 줄이기 위해 도입된 로봇팔은 숙련공의 일자리를 대체했지만 정작 로봇 유지보수와 소프트웨어 개발 분야로의 전환 교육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아 실직 문제가 심각해졌습니다. 넷째, 윤리적 철학적 논쟁의 복잡성입니다. 바이센테니얼맨이 던진 질문처럼 인간과 기계의 경계를 구분짓는 원리는 단순히 유한한 삶 하나만으로 설명될 수 없습니다. 에이아이가 일상을 편리하게 만드는 동시에 프라이버시를 침해하고 자율주행차가 사고를 낼 때 책임 소재가 불명확해지는 등 기술 발전과 함께 윤리적 딜레마가 항상 뒤따릅니다. 영화에서는 앤드류가 인간으로 인정받는 과정을 통해 해결점을 제시했지만 현실에서는 인간다움을 정의하고 보장하는 사회적 합의가 전제되지 않은 상태에서 법원 판례를 통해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다섯째, 기술 생태계의 융합 속도입니다. 구십 년대 에스에프는 에이아이, 로봇, 바이오, 나노 기술 등 개별 분야를 중심으로 상상을 펼쳤지만 이천이십오 년 현재는 이들이 경계를 허물고 융합하면서 예측 불가능한 시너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예로 인공지능이 유전자 편집 기술과 결합하여 특정 유전자를 교정하는 의료용 로봇이 개발 중입니다. 긍정적으로는 난치병 치료에 혁신을 가져올 수 있지만 부정적으로는 디자이너 베이비 논란과 윤리적 사회적 갈등을 불러일으키고 있죠. 이런 변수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할 때 우리는 영화 속 디스토피아에 가까워질 수도 아니면 더욱 밝고 공존하는 미래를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기술 발전을 단순히 예측된 대로 수용할 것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리스크를 정확히 진단하고 대응 전략을 마련해야 합니다. 예측 불가능한 변수 중 하나가 악용 가능성입니다. 에이아이를 이용한 딥페이크 기술은 연예인, 정치인 등 공인의 이미지를 조작해 허위 정보를 퍼뜨리는 데 사용되었고, 이로 인해 명예훼손과 사회적 혼란이 빈번해졌습니다. 구십 년대 에스에프 영화는 정보 조작이나 디지털 전쟁을 주요 소재로 다루지 않았지만 오늘날 사이버 공간에서 벌어지는 디지털 유포 전쟁은 영화의 상상을 훌쩍 넘어섰습니다. 또한 인간 에이아이 감정 교류 부분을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녀, 허, 이후 현실에서는 에이아이 챗봇이 정신건강 상담, 노인 돌봄, 교육 보조 등 다양한 분야에 투입되었습니다. 이는 분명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기회지만 인간 간 관계가 줄어드는 역효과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설문조사에 따르면 에이아이 상담에 익숙해진 청년들이 인간 상담사와 대면할 때 어색함과 불신을 느끼는 사례가 보고되었습니다. 영화 속 테오도르가 사만다와의 관계에 몰두하다 현실 인간관계에서 소외되었던 것처럼 인간 에이아이 관계의 균형을 어떻게 유지할지는 중요한 과제입니다. 마지막으로 대중의 인식 변화 속도를 꼽을 수 있습니다. 터미네이터가 에이아이에 대한 두려움을 확산시켰다면 반대로 아이센테니얼맨과 바이센테니얼맨은 로봇을 친구로 받아들이게 하는 긍정적 이미지를 심어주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 년대 중반부터 감정 로봇을 반려동물처럼 기르는 가정이 늘어났고 노인 돌봄 로봇이 보급되면서 외로움 해소에 기여했다는 연구 결과도 발표되었습니다. 대중이 기술을 두려워하느냐 친밀하게 여기느냐에 따라 사회적 수용성과 규제 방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구십 년대 에스에프 영화가 미처 다루지 못한 현실의 복합적 변수들을 점검해 보았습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 변수들이 실제 정책 산업 문화 영역에서 어떻게 반영되고 있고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구체적 전략을 제시합니다. 기술 낙관론과 비관론 사이에서 균형을 찾고자 하는 모든 분들에게 유익한 인사이트가 될 것입니다. 이제 앞서 점검한 변수들이 실제 정책 산업 문화 영역에서 어떻게 반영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미래에 대비하기 위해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법 제도적 대응 전략입니다. 현재 주요국이 내놓은 에이아이 윤리 가이드라인과 자율 무기 규제안은 불완전하기 때문에 글로벌 기업과 연구기관 차원에서 에이아이 안전 표준을 자발적으로 마련해야 합니다. 예컨대 국제전기기술위원회 아이이씨와 국제표준화기구 아이에스오에서 제정 중인 에이아이 안전 규격에 적극 참여해 산업 현장에서 즉시 활용할 수 있는 안전검증 프로세스, Verifiable Safety Process를 개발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신제품 출시 전에 인공지능 모델의 편향 오작동 위험을 사전에 점검하고 결과를 투명하게 공개함으로써 사회적 신뢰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둘째, 교육 인력 재교육 전략입니다. 에이아이 자동화로 사라지는 직무와 새롭게 생겨나는 직무 간 mismatch를 최소화하려면 정부와 기업이 함께 직종 전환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해야 합니다. 제조업 근로자 대상의 로봇 협업 운영자 과정, 금융권 종사자 대상의 에이아이 리스크 관리 전문가 과정, 의료 종사자 대상의 에이아이 보조 진단사 과정 등을 마련해 기존 노동력이 원활히 에이아이 친화적 직무로 이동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특히 평생학습 포털을 통해 온라인 오프라인 융합교육을 제공하고 학습 이수자에게는 국가지원 디지털 바우처를 지급해 접근성을 높여야 합니다. 셋째, 사회안전망 강화 전략입니다. 에이아이 도입으로 인한 실직 위험을 줄이기 위해 디지털 기본소득, Digital Basic Income 도입을 검토해야 합니다. 일정 수준 이상의 자동화 생산성이 구현될 경우 기업이 발생시키는 생산성 차익 일부를 사회보험 기금으로 환류해 모든 국민에게 정기적인 기본소득을 지급하는 방안입니다. 이를 통해 기술 발전의 혜택이 소수 대기업에만 집중되는 것을 방지하고 소비 여력을 유지함으로써 내수시장의 활력을 지킬 수 있습니다. 넷째, 윤리 철학적 공론화 전략입니다. 에이아이 권리 책임 인간성 논쟁을 사회 전반으로 확산시키기 위해 시민 참여형 공개 토론회와 온라인 에이아이 헌법 제정 플랫폼을 활성화해야 합니다. 예컨대 에이아이에게 저작권을 줄 것인가? 에이아이 연애 상담 합법화 범위는 어디까지인가? 같은 쟁점에 대해 일반 시민이 찬반 투표에 참여하고 그 결과를 법적 제도적 의사결정에 반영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언론과 교육기관은 균형 잡힌 정보를 제공하고 다양한 관점이 공정하게 논의되도록 중립적 조정자 역할을 수행해야 합니다. 다섯째, 기술 융합 혁신 전략입니다. 에이아이 로봇, 바이오 나노 블록체인 기술이 상호 보완하며 발전할 때 발생하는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융합 연구개발, 알앤디, 클러스터를 조성해야 합니다. 산학연 협력으로 스마트 의료 로봇, 유전자 편집 에이아이, 나노센서 기반 자율 무기 억제 시스템 등 다분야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각 프로젝트 성과를 오픈소스형 플랫폼으로 공개해 민간 학계의 추가 연구를 유도하는 것입니다. 또한 연구 성과를 빠르게 산업화하기 위해 Tech Risky Testing, Tech Risky Testing 제도를 도입해 규제 샌드박스에서 실제 환경시험을 신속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여섯째, 디지털 민주주의 전략입니다. 에이아이가 정보 유포와 정치 사회 여론 형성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에이아이 활용 허위정보 감시단을 운영해야 합니다. 대학 시민단체 미디어 업계가 공동으로 참여해 소셜미디어 메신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생성되는 딥페이크 가짜뉴스를 실시간 탐지하고 법적 기술적 차원에서 차단하는 시스템을 마련합니다. 동시에 플랫폼 사업자에게 투명성 보고서 제출을 의무화해 누구에게 어떤 콘텐츠가 에이아이에 의해 추천되었는지 공개하도록 해야 합니다. 일곱째, 문화 수용성 제고 전략입니다. 에이아이와 로봇에 대한 두려움과 친근감이 공존하는 대중인식을 고려해 대중문화 콘텐츠를 활용한 긍정적 스토리텔링 캠페인을 전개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영화, 드라마, 웹툰 등에서 에이아이 동반자, 의료 로봇, 재활 보조 로봇 등이 인간과 협력해 성과를 내는 사례를 지속적으로 소개함으로써 대중이 에이아이 기술을 과도하게 두려워하거나 맹신하지 않도록 균형 잡힌 인식을 확산할 수 있습니다.
교육 프로그램에서는 에이아이 윤리교실을 운영해 어린이 청소년이 어릴 때부터 기술의 장단점을 이해하고 미래의 디지털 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여덟째, 안전한 인간 에이아이 감정 교류 전략입니다. 에이아이 챗봇과의 정서적 결합이 심화되면서 나타날 수 있는 심리적 사회적 부작용을 방지하기 위해 에이아이 감정 설계 가이드라인을 마련해야 합니다. 감정 챗봇은 인간처럼 완벽히 공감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핵심적으로 에이아이가 만들어낸 감정이라는 점을 지속해서 사용자에게 상기시켜야 합니다. 예를 들어 챗봇 인터페이스에 주기적으로 저는 에이아이입니다 라는 메시지를 삽입하거나 대화 요약 로그를 사용자가 열람할 수 있도록 해 실제 상호작용의 기록을 투명하게 공개하는 것입니다. 아홉째, 공공민간협력 거버넌스 전략입니다. 정부, 기업, 시민사회가 함께 참여하는 에이아이 미래위원회를 구성하고 분기별로 테크놀로지 리스크 윤리 정책을 논의하는 디지털 싱크탱크를 운영해야 합니다. 위원회는 기술 리더, 법률 전문가, 윤리학자, 대중대표 등 다양한 분야 전문가로 구성해 기술 개발 초기 단계부터 정책, 규제 로드맵을 공동 설계하고 혁신과 안전을 동시에 추구할 수 있는 프레임워크를 구축해야 합니다. 마지막 열 번째, 지속 가능한 발전 전략입니다. 에이아이 로봇 산업이 환경사회 거버넌스, 이에스지 측면에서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성장하도록 친환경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 구축, 에너지 효율적 로봇 설계 가이드, 사회적 가치평가, impact assessment, 도구 개발을 병행해야 합니다. 대규모 에이아이 모델 학습이 초래하는 전력 소모와 탄소 배출을 줄이고 로봇 제조 폐기 과정에서 발생하는 환경 영향을 최소화함으로써 기술 발전이 지구 생태계와 인류 사회에 장기적 가치를 제공하도록 설계해야 합니다. 이처럼 법제도, 교육, 사회안전망, 윤리 철학, 기술 융합, 디지털 민주주의, 문화, 인간 에이아이 감정 교류, 거버넌스, 지속 가능성 등 열 가지 전략축으로 준비한다면 우리는 구십 년대 에스에프 영화가 그린 충격적 미래를 되풀이하지 않고 더 밝고 안전한 에이아이 시대를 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댓글 섹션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재미있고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